어, 요즘 먹튀 사이트가 너무 많아서 우라통 터지는 분들이 너무 많고 저도 진짜 너무 답답해서 어, 오늘은 간단하게 확실한 검증 방법 몇 개 알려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는 가장 쉬운 구글 검색을 통해 알 수 있죠. 어, 제일 많이 이용하는 방법인데 틀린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 확실하다고도 말씀드리기 어려운 힘든 방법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사이트를 검색하게 되면 뭐 홍길동 먹튀라고 검색을 많이 하시는데 뭐 검증 커뮤니티에서 먹튀 피해 내용을 다룬 글들이 뜨겠죠? 어, 실제로 저희 가족방 회원분 중에 먹튀를 당한 뒤에 이제 먹튀 검증 사이트에서 먹튀 당한 돈을 받아준다, 뭐 그냥 돌려 받아준다 이런 글들을 보고 연락을 했는데 그쪽에서 착수금을 받고 뭐 사기당한 돈을 되찾아주고 있다고 하면서 성공할 경우에는 추가로 십 퍼센트를 더 받고 실패했을 경우에는 뭐 착수금을 돌려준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회원분은 이제 마음이 급하니까 이 말을 믿고 바로 진행을 부탁을 했는데 여기서 또 작업을 위해서 자기가 안내해주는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한 번 더 입금을 해야 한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이 왜 그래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뭐 입출금 내역을 남겨서 나중에 사이트 계좌를 신고하기 위해서 입금을 하라고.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이게 뭔 개소리죠? 어, 근데 사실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먹튀를 당한 상황이면 진짜 눈앞에 뵈는 게 없어서 이 차 피해를 당할 수 있었지만 이때 다행스럽게도 저희에게 먼저 연락을 해주셔서 절대 하지 마시라고, 절대 안 된다고 어, 뜯어 말렸던 <laughs> 기억이 있네요. 어, 두 번째로 이제 서버를 통해 판단을 하는 방법인데 어, 서버는 언제 등록했는지, 그러니까 뭐 사이트 생긴 지 얼마나 됐는지, 또 어떤 곳에 위치해 있는지, 그리고 이제 다른 먹튀 사이트들이랑 연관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어, 서버 확인을 하는 곳은 보통 후이즈라는 곳을 이용해요. 쉽게 확인이 되니까 뭐 이 또한 검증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대로 구분하고 이제 먹튀 사이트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가입을 했다고 칩시다. 그럼 바로 입금 계좌를 확인해 주세요. 충전을 하려고 계좌 문의해서 받았는데 입금 계좌가 개인 통장이다? 요거, 요거 의심을 해봐야 돼요. 만약에 개인 통장을 쓰고 있는 곳이라면 대부분 자본금이 부족할 가능성이 엄청 높고 또 자본이 모자란 상황이 된다면 언제든지 바로 사이트를 접고 먹튀할 가능성이 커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이 방법들을 꼭 잘 활용하시고 꼭 제발 피해를 입지 마시길 바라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